짠! 저 욕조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<laughs> 창문이 있고 욕조가 있고 창문 밑으로 이렇게 젠다이가 있어서 제가 좀 한번 앉아봤는데요. 아, 저 로그디자인이 사실 다 잘하지만 저희가 욕실 타일에 너무 시공을 잘합니다. 여러분 뭐 포세린 타일에 이렇게 저희는 도매를 친다고 얘기를 하는데, 아, 졸리컷이라고 그러면 여러분 많이 아시더라고요. 그 45도를 치는 졸리컷이 너무 잘 쳐가지고 지금 저도 감탄하고 있는데, 아, 정말 너무 깔끔하게 타일이 시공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아, 요즘은 일반 그 소비자분들하고 상담을 하다가 이렇게 말씀을 같이 나눠보면 뭐 포세린 타일, 뭐 600각, 1200각, 졸리컷 이런 것들은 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. 근데 타일 시공을 이렇게 완벽하게 잘 할 수 있는 기술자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로그디자인에서 시공하는 저희 기술자들은 정말 실력이 최고입니다. 다시 봐도 지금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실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욕실 설계를 저희가 생각해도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설계만 잘한 게 아니라 시공도 너무 잘해서 이 욕실은 저도 너무너무 탐이 나네요.